네, 안녕하세요. 네오텐입니다. 황금도끼 골든엑스 리턴즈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조이스틱 지원합니다. 조이스틱 지원하고, 그리고요, 이거 보면은 뭐 new game, continue 이런 거 보면은 아무래도 세이브가 되는 걸로 보입니다. 트릭스로 해봤는데요. 이게 좀 특이한 게 무기를 내려놓고 내려놓거나 아니면은 그냥 무기를 들고 싸우거나 이럴 수 있고, 적한테 맞았을 때 무기가 땅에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죠. 그, 그거는 약간 사무라이, 사무라이 스피리츠 느낌이 나는 것 같고, fan-made 게임이다 보니까 보시면은 그 데스아더를, 그 아케이드에서 나온 그 데스아더의 복수 있지 않습니까? 그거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, 그 거기 같은 경우는 점프해서 그 여러 번 공격을 할 수 있거든요. 점프에 그게 사라졌더라고요. 점프해서 막 연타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 여기는 한 대밖에 못 때립니다. 한, 그게 좀 단점이고, 그 다음에는 어 대, 그리고 중요한 거 대시 A를 하면은 대시 A를 하면 삼지창으로 이렇게 딱 찌르는 그거였는데, 트릭스 같은 경우는 좀 약해졌더라고요. 트릭스 같은 경우는 아 그리고 그 다음에 그 탈 것을 탈 때는 보니까 해보니까 삼지창을 내려놓고 해야 되더라고요. 탈 것을 탈 때는 그게 중요하고, 보시면은 대시 A가 좀 많이 약해졌어요. 이게 <laughs> 발로 약간 발차기로 바뀌었거든요. 대시 A가 좀 일, 일부러 약간 더 어렵게 만든 건지 몰라도, 하여튼 직업 같은 경우는 한 열 개? 뭐 되게 많더라고요. 그리고 게임 볼륨이 되게 길어가지고 세이브를 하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방에 one take로, 이게 너무 게임이 너무 길어가지고요. 세이브를 해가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조이스틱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이스틱 지원하고요. 아니 처음에 모르고 이걸 그 약간 장풍 방향 스파에서 승용권 그런 느낌으로 했는데, 그걸 하면 특수 공격이 나갑니다. 특수 공격이 나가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에이비를 그냥 같이만 눌러도 되더라고요. 트릭스 같은 경우는 사과, 사과를 던지는 게 됩니다. 원거리 공격, 그러니까 그 약간 던전 앤 드래곤 투의 그 도적의 슬링, 도적의 슬링 느낌을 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하다 보면은, 아, 하다 보면은 던전스 앤 드래곤스 투랄지 아니면은 캡콤의 예전에 나왔던 킹 오브 드래곤, 킹 오브 드래곤에 나온 캐릭이랄지 아니면은 원탁이, 원탁의 기사, 원탁의 기사 그런 캐릭터들이 나오거든요. 그 다음에 저 거미, 거미 스테이지인데 이게 분명히 킹 오브 드래곤즈 그 보스죠.
따가지고 만들었네요. 거의 판박인데. 그러니까 전반적인 느낌은 오락실 그, 그 골든엑스 데스아더의복수, 그게 아마 쓰리죠. 그 데스아더의 복수 그, 그 느낌이 제일 강합니다. 거기다가 이제 던전 드래곤 투나 뭐 여러 가지 그런 것 요소들을 잘 배합시켜가지고 엄청 재밌게 만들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 캐릭터를 즐겨도 뭐 또 다른 캐릭터 하면 또 재밌고 이러니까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